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71번째 소야곡 Humoresque Joan Crawford, John Garfield. 네, 6부 시작하겠습니다. 어땠어요? 5부 끝에 그렇게 냉소적인 대화를 그냥 가슴 폐부를 찌르듯 그렇게 소통을 해도 결국은 끝은 어떻습니까? 끝은 이렇게 상관없다고 하고 이런 어떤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때요? 이 부분 되게 중요한 음악 선정인 것 같아요. 랄로의 그 스페인 광치곡이잖아요. 그런데 이 곡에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제 광적으로 그 뭔가 사랑이 치닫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음악하고 너무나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음악에서 누가 지휘를 하고 있냐면 그 유명한 지휘자가 지휘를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또 도와준 거죠. 후견인으로서요. 그리고 저 로지에 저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렇게 사람들을 비춰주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저런 부분에서 좀 더 다양한 그런 부분, 구도나 시선 처리가 있었으면 훨씬 영화가 더 돋보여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 그리고 지휘자 이러면서 어때요? 우리의 그 진화도 보여주고요. 서로 이 곡을 통해서 어떠한 감정, 폴에 대한 어떤 감정이 이렇게 교차하고 있는데 나라라라따따 리라라라라라라. 근데 이거 보세요. 여기서 완전히 그 클로즈업으로 전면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완전히 절망적이자 이렇게 깊은 사랑에 완전히 빠진 겁니다. 광적인 사랑. 그에 비해서 어때요? 이런 어떤 깊이를 갖다가 누구야? 진아의 이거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거의 화면을 뒤덮다시피 하는 반면에 우리 진아는 거기에서 어떻게 보면 저쪽을 보는 거죠. 저 여자가 자신이 좋아하는 폴에 대한 사랑을 시선으로 확인하는 거죠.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뛰쳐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뛰쳐나가서 전 저 장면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뛰쳐나와서 이 장면 이렇게 그 비를 맞으면서 한없이 저 장면 쓸쓸히 사라지는 거, 볼, 저 뭐야 포스터를 등지고, 그리고 그 앞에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연이 끝나고요. 모두 다 난리가 난 거죠. 그리고 아버지도 또 나 아버지야 좀 보내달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날 막어. 그러고 나서 어때요? 엄청나게 큰 공간으로 이제 이사를 온 거죠.
그리고 이제 피아노를 치고요. 새로운 공간에서 둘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이제 신문을 보고 있으니까 잡지 어디 갔죠?
You said so. Say
그러니까 잡지를 보고 기사를 보고 저렇게 하니까 얘기를 하죠.
Crazy?
기사에 나오는 거 다 믿다가 큰 코 다쳐. 갈 길이 멀어. 너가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을지는 한번 보자. 너 지금 그렇게 자신만만했는데.
Made a swift kick in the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 어머니가 들어오고요. 새 집을 보기 위해서.
Mom.
근데 아버지와 달리 어머니는 이제 시선을 좀 다른 곳에 두는 거죠. 저 커튼 저거 누가 했냐니까 저거 당연히 그 헬렌이 골라줬고요.
Nice drapes.
그리고 이쁘구나 하면서 뭔가 냉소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는 이 좋은 집에 저 오래된 주전자 안 어울린다 그러니까 아, 나는 그게 편하다고 시드 건 거죠. 저희 사진 보세요. 곳곳에 사진에 헬렌의 사진이 있는 걸 보고 못마땅한 거죠.
It's a bedroom, a dressing room, and a shower.
그리고 이제 엄마랑 1대1 서서 얘기를 하는 거죠.
All right.
자, 난 그 여자를 사랑해요. 이거죠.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마 뭘 그렇게 찾아요 여기저기. 그러니까 넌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몰라? 그러니까 너무 엄마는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 너 인생이지만 내 말 잘 기억해. 그러니까 난 그녀를 사랑해요.
Love with her. Is that what you want me to say?
그러니까 엄마가 얘기합니다. 어떤 여자인지 알잖아. 그러니까 그런 여자는 뭔가 잘못돼 있다고. 그러니까 너무 말이 심해요.
A woman like that?
엄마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 아들이. 그러고 나서 지금 아들한테 뺨을 때린 거죠. 그녀에도 기회를 갖다 이해하려고 노력 좀 해주세요. 근데 한마디 하마 이렇게 얘기했더니 엄마 이러라 저러라 하지 마세요 하는 순간에 엄마한테 이제 뺨을 맞은 겁니다. 한번 볼까요? 뺨. 어떻게
Paul!
엄마가 때리나? 네. 그러면서 너무 미안해하죠. 항상 뺨 때리고 나면 영화에서는
Try to tell me what to do.
네, 저렇게. 예. 그리고 너무 미안하구나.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 드디어 이제 이 어두운 공간에 극단적으로 이렇게 그 공연장에서도 계속해서 그 완전히 거기에 광적으로 몰두하는 자기 부인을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항상 영화에서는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자기 상황을 딴 사람에 빗대서 얘기를 하잖아요. 나 친구한테 지금 이혼하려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늘 편안한 삶을 살아왔잖아. 근데 그 부인이 너무 개성 있는 여자고, 그런데 그 개성 있는 여자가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 남자를 자꾸 소극적으로 변하게 만들더라고. 그런데 희한한 거는 여전히 그 남자는 아내를 자신의 방식으로 사랑하고 있더라고. 평생 표현은 제대로 못하고 살았지. 남자답지 못하고 그렇게.
그래도 사회적으로 불미스러운 그런 일은 없었거든. 그런데 결국 그 남자는 오랜 생각 끝에 이혼을 하더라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A curious conversation.
그러니까 네, 저거를 갖다가 맞추면서
And he, my friend,
네, 어찌해야 봐야를 모르겠더군 하면서 네, 그리고 다가와서 점점 가까이 오는 거죠.
rather soft and always a bit tense.
그리고 여전히 술잔을 가까이 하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저렇게 자연스러운 알코올 중독의 여인은 처음일 정도로 예, 불가능하다 했죠.
Not character, as the book says.
그런데 이제 그 얘기를 다 했어요.
Oh, Victor, stop.
그러니까 빅터, stop it. 그러니까 얘기하죠. 당신은 왜, 당신 헬렌 왜 그만두지 않아? 그러니까 부인이 얘기합니다. 그만할 게 없어요.
Why don't you stop it?
네, 그만할 게 없어요.
Only
이제는 이제 맞서는 거죠. 그런 거 다 소문일 뿐이에요. 몰래 만난 적도 없고 하는 거죠.
no backstairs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I'm sorry, Helen.
소문에 내가 너무 현혹됐군 하면서 아주 젠틀하게 얘기하다가 다가갑니다.
Rumor.
그리고 또 술을 찾고요.
What can this boy do?
자, 얘기합니다. 그가 당신한테 뭘 해줄 수 있는데 당신도 스스로 알잖아. 당신이 변할 수 있다고? 부드러움도 없는 녀석이야. 음악 말고는 눈에 보이는 게 없는 놈이라고. 그러니까 헬렌이 그 사람이랑 결혼한다고 한 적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까지 가겠습니다.
He doesn't know what it means.
네.
Nothing means anything to him.
네.
But what kind of a love has it been?
아, 예. 그러고 나서 얘기합니다.
Oh, I know you've always been careful.
아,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그 부분 놓쳤네요. 그 사람이랑 결혼한다고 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빅터가 사랑하잖아 이러니까 헬렌이 난 사랑한다고 했죠. 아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잖아 이렇게 빅터가 얘기하니까요. 헬렌이 당신이 날 사랑한다고 했죠. 이게 사랑인가요? 하면서 이제 당신의 나를 사랑하는 그 실체를 한번 내가 얘기해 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항상 친절하고 생일도 꼬박꼬박 챙겨줬죠. 하지만 그게 결혼인가요? 나도 잘 알아요. 내 삶도 그랬어요. 사랑이라는 거를 할 수가 없었죠. 이러면서 둘이 똑같은 존재죠.
Always in
그런데 이제 그렇게 잘 살아왔는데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chance to love. You don't like emotion.
감정이라는 거는 쓸데없는 것이에요. 지치게 하고 요구하는 것이 너무 많죠. 즐거운 삶에 방해만 되죠. 그래서 그 감정을 어떻게 했냐면, 네.
They're wearing, they make them. So I've learned to hide
자, 그래서 나는 사랑이나 증오 같은 감정들을 깊숙이 감춰 두었어요.
away love and hate and everything Strong in me.
어디에다가?
I've tucked them
아무 찾을 수도 없는 곳에다가 감춰놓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얘기는 즐거운 삶, 우리가 겉으로서 행복해 하는 삶을 위해서 내 감정, 어떻게 보면 나를 지치게 하고 요구하는 게 너무 많은 그런 감정들을 차곡차곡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그곳에다가 감정들을 깊숙이 감춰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기합니다.
away where they wouldn't bother.
그리고 내 삶에는 방해하지 마세요 라는 간판을 크게 붙여 놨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얘기한 거죠. 나 당신하고 삶 속에서 여태까지 그런 껍데기로 살아왔고, 나는 일부러 그 감정 같은 거는 당신이랑은 더 이상 그런 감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감정 다 밀어 넣어놨다. 그런데 그런 새로운 어떤 사랑이 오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You can have the divorce, Helen.
그러니까 이혼해 줄게 헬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공연장에 가는 겁니다. 딴따라 어때요? 비제의 카르멘 환상곡이네요. 따따라따따라. 예. 그러면서 이제 연습하는 장면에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골라도 그죠? 비제 카르멘 환상곡 카르멘이라는 또 인물이네요. 그리고 이제 저기에 연습 리허설하고 있는 거죠. 저기 어두운 그 한 명의 그 여인처럼 들어옵니다. 저 장면도 되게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 듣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음악이 연주가 되고요. 끊어야 되는데 이게 저는 불안불안합니다. 그리고 안경을 또 쓰는 거죠. 그리고 리허설이 이어지고요. 그러니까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로서는 정말로 완전히 진짜 콘서트 이상이에요. 저거 급한 일이라고 아주 중요한 일이니까 바로 연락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공연 끝날 때까지 이제, 근데 지금 헬렌이 저기 와 있는지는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연이 리허설이 마무리가 길죠. 그렇다니까요. 네, 거의 이제 마지막 왔습니다. 저 그림자들. 근데 그걸 봤죠. 보고 나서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네, 봤습니다. 나 반드시 너 봐야 된다 하는데 그걸 구겨 넣고요. 그리고 바로 연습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어때요? 모든 안경을 벗고 이제는 끝났구나 하고 저렇게 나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 그 유명한 제가 그 맨 처음에 시작했던 그 장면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 공연이 끝났겠죠. 그 리허설이 끝났겠죠. 이제 시드한테 전화를 한 겁니다. 아까 그 편지가 걱정이 돼서 혹시 그 헬렌 못 봤냐 그러니까 아, 나 헬렌 어디 있는지 몰라 하고 이제 담배 꽁초가 가득한 그 시드의 공간에서 그 다음에 어디로 이어져요. 그리고 여기서 절망했기 때문에 제가 마시는 그 장면이죠. 네, Embraceable You. 예, 그 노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노래가 시작하는데 저 앞에 저 잔들 보세요. 이 수많은 잔들이 저 연출이 어떤 거예요? 존 크로포드가 살아온 그 인생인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이 제일 아름다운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얼마나 많은 술과 그 안에서 오로지 그 나의 사랑을 기다리면서 그 사람이 날 안아주기를 기다리면서 그 마셨던 인생의 수많은 그 술잔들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절로 들어가서 장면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네, embrace. 예, 그러면서 예, 저렇게 돌면서 just my heart grow tipsy. 아름다운 장면이죠. 이 장면이 어떻게 보면 사랑에 절망한 그 여인이 알코올에 의존하는 최고의 명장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전체적인 음악하고 처음에 그 도입부터 그 잔들을 쓸어가는 그 카메라의 움직임부터 그 잔을 닦고 있는 그 웨이터, 그 어떻게 보면 바 주인부터 그렇게 들어가면서 계속 그 얼굴 좌우를 이렇게 돌리면서 그 안에 눈물이 머금어져 있으면서 네, Gypsy. 그리고 제일 압권은 마지막 부분이죠. 그죠? 이 부분. I love all the many charms about you. 이게 뭡니까? 네, 당신의 수많은 매력을 사랑해. 그 무엇보다도 above all I want my arm about you. 그 무엇보다도 당신을 품에 안고 싶어.
I love all the many charms about you. All I want my arms about you.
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뭐라 저 노래를 꼭 불러야 되나요?
Does she have to sing that?
저는 이 부분.
What a
그리고 트롬본 연주자 데려다 놓을 것이지. 아, 너무 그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저 여기서 불안불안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끊고 마지막 이제 7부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